안녕하세요, 스몰빅입니다. 오늘은 북항대교에 가보았는데요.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바로 앞으로 부산의 미래를 결정짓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월드엑스포를 개최하게 될 북항 재개발 지역입니다. 부산 시민으로서 월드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적극 지지하며 오늘은 이곳 북항대교에서 바라보면 저 멀리 보이는 두산위브 더 제니스 하버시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요즘 각종 커뮤니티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대표적인 단지인데요. 그 이유는 단점도 분명한데 미래를 바라보면 사야 하나 하는 의문이 생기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곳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이곳은 좌천범일 통합 3지구 재개발 구역으로서 2019년 5월에 분양하였으며 당시 분양가는 평당 1,100만원 정도로 국평인 33평 기준으로 약 4억 전후로 형성되었는데요. 지금 생각하면 부산에서 평당가가 1,100만원이 너무 저렴하게 느껴지는 걸 보니 2019년 이후 부산의 분양가도 많이 오르긴 한 것 같습니다. 또한 이곳은 무려 2040세대 정도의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이며 계획상으로는 2023년 5월에 입주하여 현 시점에선 사전점검 일정이 나와야 하나 본 영상을 23년 2월 말에 촬영했는데 아직 문주나 조경, 내부 인테리어도 완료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아마 일정이 지연될 것으로 추측됩니다. 조금 더 TMI를 말씀드리자면 이곳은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이곳 하버시티 옆에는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가 부산이 맞나 싶을 정도로 오래되어 보이는 단지들이 있는데 이곳은 바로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가 제작된 매축지 마을이라는 곳입니다. 대표작으로는 저도 너무 좋아하는 원빈님 주연의 영화 아저씨와 마더가 있으며 또한 영화 친구도 이곳에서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곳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는지 알아보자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곳은 미래 가치가 있긴 한 것 같은데 단점도 분명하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이곳의 단점 4가지부터 먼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동 간격이 너무 좁다라는 점입니다. 이곳은 용적률이 무려 800%가 넘는 곳이며 거기다가 2000세대가 넘는 많은 세대를 수용하다 보니 작은 면적에 무리하게 층수를 올렸고 결과적으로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동별로 다닥다닥 붙어있기 때문에 닭장뷰다라는 비난을 받기도 하는데요. 물론 제일 앞동의 경우에는 현 시점에서 문제가 없겠지만 중간동과 뒷동의 경우에는 바로 앞집을 거실과 각방 창문으로 무조건 보일 것만 같은 동간격인 것으로 보입니다.
네이버 지도로 찍어본 결과 동 간격은 20m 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보이며 이는 사생활 침해의 치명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 같은데요. 이뿐만 아니라 제1앞동인 101동, 106동, 107동을 제외하고는 일조권 확보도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역세권으로 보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네이버 지도상 두산 하버시티와 가장 가까운 역은 좌천역 2번 출구이며 두 가지 방법으로 약 10분 정도로 소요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부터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이동해 보겠으며 우선 첫 번째는 큰 길 우선으로 알려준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2번 출구 밖을 나오면 자성로 밑을 지나갈 수 있는 지하도가 나오고 이를 지나 왼쪽으로 방향을 틀면 이런 계단이 나오며 이곳을 올라 자성로 옆에 마련되어 있는 인도를 쭉 걸어가다 보면 하버시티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빠른 길로 알려주는 곳으로 이동하자면 다시 지하도를 지나 왼쪽으로 틀지 말고 쭉 직진하면 육교가 보이는데요. 이 육교에는 앞서 말씀드린 매축지 마을에서 촬영된 영화들이 육교 계단에 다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 친구에서 장동건님과 유오성님이 학창시절 뛰어다니던 육교를 건너게 되고 육교를 지나 매축지 마을을 관통하면 두산 하버시티와 연결됩니다. 사실 부산 원도심 내에서 지하철 10분이라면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준수한 편이라 좋게 생각하기도 하지만 좌천역 2번 출구부터 하버시티까지 이동하게 될 도로가 썩 깔끔하고 안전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이곳 또한 단점으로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세 번째 단점은 비초품화라는 점입니다. 이곳 하버시티는 성남초등학교로 배정받게 될 예정이며 도보로는 약 10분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보이지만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수많은 차들이 지나다니는 자성대 교차로를 건너야 한다는 점이 어린 초등학교 저학년의 학부모들이 선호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참고로 104동과 105동 옆에 빈 공터로 남아있는 곳을 원래는 초등학교 부지로 사용할 예정이었으나 얼마 전 불가능하다고 결론난 상황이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가 건물이 들어설 예정이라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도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자성대 교차로의 경우 지하 통학로가 2024년까지 설치될 예정이라 이 부분은 추후 개선될 여지가 있는 부분임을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단점은 마니아층이 두터운 종교의 연수원이 바로 앞에 위치한다는 점입니다.
사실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굉장히 민감하고 호불호가 갈릴 수 있기 때문에 몇 가지 팩트에 대해서만 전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기독교보다는 조금 더 마니아적인 측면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신천지 예수교의 안드레 연수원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하버시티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며 이 연수원이 부산의 본부라는 점 또한 팩트입니다. 2023년 2월에는 영육건강 세미나라는 주제로 약 3,500명 등이 이곳에 참여하였으며 지속적으로 이러한 세미나가 이곳에서 개최된다는 점 또한 팩트입니다. 저는 무교임에도 각자의 종교와 신념에 대해 존중하지만 이 종교의 경우 대중적인 이미지가 긍정적이지만은 않은 것 또한 사실이기 때문에 단점으로 생각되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개인적인 선호도에 따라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곳의 단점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이것만 보면 여기에 투자하는 게 맞는지 의아해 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커다란 전제가 깔린다면 생각이 바뀔 수 있는데요. 바로 월드엑스포가 정말 부산에서 개최된다면 이라는 전제이며 지금부터는 엑스포가 성공리에 부산으로 확정되었을 경우를 가정하여 장점 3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북항 재개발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단지라는 점입니다. 사실 현재 하버시티 주변의 인프라는 딱히 없기도 없지만 많이 부족해 보이는 것이 사실인데요. 보안 문제로 촬영에 제한이 있어 영상에 담지는 못했지만 주변에는 컨테이너 부두와 55 보급창 등이 있어 화물차들이 많이 이동하며 실거주하기 좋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북항 재개발로 인해 천지개벽이라는 단어가 어울리게끔 완전 탈바꿈하게 될 예정인데요. 우선 북항 재개발은 1단계인 친수문화지구와 2단계인 국제교류 도심복합지구로 나뉩니다. 이 중 1단계의 경우에는 월드엑스포의 개최 여부와 상관없이 현재 진행되고 있으며 그 핵심은 부산 시민에게 여가 및 힐링의 공간을 제공해 주는 것인데요. 부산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오페라하우스와 해양 레저 컴플렉스인 마리나뿐 아니라 다양한 문화 상업지구가 들어설 예정이라는 점에서 두산 하버시티와 이곳은 거리가 좀 있는 편이지만 그래도 가까운 곳에 이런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또한 두산 하버시티 바로 앞은 북항 재개발 2단계 부지들로서 화면에서 보이시는 조감도처럼 초고층 건물들이 들어설 예정이며 북항을 싱가포르와 홍콩처럼 세계적인 금융 허브로 만들기 위해 부산을 넘어 대한민국 정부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월드 엑스포가 정말 부산에서 개최된다면 말 그대로 수십조 원의 예산을 투입할 대명분이 생기는 것이며 2030년까지 전국에서 많은 대기업들뿐 아니라 각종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질 것이고 계획대로 많은 인프라가 형성된다면 부산의 중심이 이곳으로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기에 이곳 하버시티의 미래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상승할 수 있다고 추측됩니다. 두 번째 장점은 앞으로 브랜드 주거 대단지 라인이 형성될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현재는 두산 하버시티와 오션브릿지만 고층 주거단지로 형성되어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하버시티 좌측에 있는 매축지 마을이 좌천범일 통합 2지구로서 곧 브랜드 초고층 주거단지로 탈바꿈하게 될 예정이며 하버시티 우측에 있는 구 한진택배 부지는 범일 푸르지오 초고층 주거 건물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한 55 보급창은 부산 대표공원인 부산 시민공원에 버금가는 공원으로 탈바꿈하게 될 예정이며 결론적으로 이곳은 약 1만 명이 거주하는 브랜드 주거 대단지 라인이 형성될 계획인데요. 투자는 현재가 아닌 미래를 봐야 한다는 점에서 이곳 주변의 인프라는 지금이 아닌 앞으로 계획을 바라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장점은 무엇보다 현재 가격이 저렴하다는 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곳은 2019년 당시 평당가 1,100만원 정도에 분양하여 국평 기준 약 4억 정도에 분양을 했는데요. 최근 하버시티 실거래가를 보면 거의 분양가 수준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곳은 현재 주변 인프라가 좋은 편은 아니다 보니 실거주가 아닌 투자용으로 들어간 비율이 많은 것으로 추측되며 최근 급격한 금리 상승으로 인해 매물을 던지는 비율이 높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엑스포 개최가 된다는 가정하에 미래 가치가 충분한 하버시티의 매매가가 낮아진 상황에서 분명 지금 사볼까 하는 심리가 발동할 수 있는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아직은 2023년 연초이기 때문에 월드 엑스포에 대한 기대감이 별로 없지만 올해 말에 계획된 개최지 확정 전까지 엑스포에 대한 홍보가 점점 활발해질 것이고 금리가 한풀 꺾일 것으로 예상해 본다면 지금이 좋은 투자할 수 있는 시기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살짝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두산 하버시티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저도 전문가가 아니고 경험도 많이 없는 초보적인 생각들로만 말씀드렸으니 단순히 참고만 부탁드리며 개인적인 경제 여건을 고려하시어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곳에 대해 추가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으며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스몰빅.